구름이 잔뜩 껴있는 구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저 팽나무 앞에서 직박구리 한 쌍이 즐거운 놀이인지 왔다 갔다 하는 풍경도 관찰하다가 이제 걸이대 다육이 안부들을 보니까 어제도 제가 미끄럼 방지 시트 덮어주고 출근해서 어, 해도 별로 없긴 했어요. 다육이가 지금 구월 중순쯤 되면 빛감도 좀 물어주고 하는데 초록초록하지요. 그 와중에 분갈이 해줘야지 했던 요 라지아가 어, 독일 샴페인 티피랑 카시오 적금 화분을 같은 화분에 심어주고 싶어서 화분을 궁리하다 보니 제가 유월에 구입해둔 화분이 있는데 언박싱도 안 했더라고요. 이렇게 이십이 년 유월 십이일 날 구입해놓고 자그마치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짜잔! 예쁜 노랑이들이 한 세트 나오고 있죠. 행복한 꽃그릇 까미 화분 세트 중에서 까미 화분은 이런 노랑이 아니라 어, 진한, 진한 블루, 진한 남색 같은 캐릭터가 까미 화분의 기본 컨셉인데 유월 달에 요렇게 같은 디자인에다가 같은 색깔의 그 꽃이나 요 문양의 바탕만 노랑과 빨강으로 세 가지 종류가 그때 판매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빨강은 제 눈에 들어오지 않고 요 노랑 화분이 어, 또 화-, 다육이 심으면 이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얼른 요, 요것만 오만 원 무료 배송에 유, 유혹을 물리치고 얘만 아마 요렇게 열두 개 세트 이만 칠천 원이었고 배송비 삼천 원 별도로 해서 삼만 원에 데, 데려온 아이인 것 같은데요. 하나씩, 어, 빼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안방 창틀 선반 다육이 요렇게 한 세트가 창틀에 놓여져 있고 그 아래쪽으로 지금 노랑 까미 화분 요렇게 다 개봉해서 정리해 보았고요. 기존 제가 쓰고 있었던 까미 화분에 요렇게 다육이가 식재된 모습이죠. 같은 모양으로 옆으로 한번 놓아 볼게요. 요렇게 종전 기본 까미 화분의 기본 색상이랑, 어, 색감은 요게 컨셉이었는데 약간 까망까망해서 까미 화분이었던 것 같은데 요 디자인에다가 색, 바탕을 노랑과 빨강, 핑크, 핑크에 가까운 빨강 요렇게 세 가지로 나와서, 어, 세 종류로 판매되고 있었어요. 근데 빨강은 다육이 색깔이 가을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깔이 진하게 들면 빨강으로 물들 거니까 저는 대비되는 노란색이 낫겠다 싶어서 노란색을 들여놓고, 언박싱은 구월, 오늘 구월 십육일이니까 구월 십육일에 하고 있는데, 제가 유튜브로 첫 영상을 올린 게 이 까미 화분 요 언박싱이 제 첫 영상이었더랬어요. <laughs> 그래서 이래저래 한 일 년이 되어가는 이 시점에 까미 화분으로, 어, 노란 까미 화분으로 또 영상에 담아 봅니다. 지금 왼손으로 들었는데도 요 정도 무-, 그 화분 한 개가 주는 가벼움, 아, 무척 가볍고요. 이 다리가 있는데도 가볍네요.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 디자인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요 허리 쏙 들어가 가지고 안에는 흙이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볼록해서 화병 타입이어서 좋아하고요. 그 다음 요 아이는 약간, 약간 밥그릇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도 이 화분을 쓰는 다육맘의 그 손의 그립감을, 어, 충분히 배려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렇게 집어들 수 있으니까. 손가락 요 사이에, 어, 외경, 직경 요런 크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래도 또 써보지 않은 분들은 요 화분의 크기가 궁금할 수도 있어서 제가 자를 한번 높이를 한번 재어 볼게요. 정확히 높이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가 되는데요. 요, 요 디자인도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팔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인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그죠? 팔 센티미터에 가깝네요. 그러면, 어, 외경은, 외경은 구 센티미터에 가까운 팔 점 오구, 팔 점 오구, 내경은 칠 점 칠 점 한, 대략 한 팔 센티미터는 가까울 것 같은 그런, 이해하기 좋게 높이 팔, 외경 팔, 뭐 요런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는데, 작은 화분에 들만한 미니나 콩분은 아니고요. 작은 사이즈의 화분으로 분류할 만한 그런 크기의 행복한 꽃그릇 까미 화분, 요 화분에 반해 가지고 또 일 년쯤 되었을 때 지금 노란 까미 화분으로 영상에 담아 봅니다. 개인적으로 이 화분 되게 좋아했나 봐요, 제가. 그러니까 요 판매 영상이 올라왔을 때도, 어, 다 사기에는 제가 이래저래 다육이 몸집도 커지고 해서 화분이 좀 작을까, 작은 사이즈일까 싶어서 색깔별로 다 드리진 않았고요. 노랑만 드렸는데 일 년 사용해보니 요 화분을 드릴 때만 해도 무슨 화분에 돈을 쓰나, 다육이가 주인공이고 플라스틱에 키워도 되고 아무데나 키워, 키우면 되지, 요 이쁜 아이, 요 아이가 주인공이다, 다육이 살 돈도 없는데 무슨 화분에 그렇게 돈을 들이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때여 가지고 가성비를 엄청 가격에 굉장히 민감했고, 그 다음에 베란다라는 환경에 키우다 보니까 너무 큰 화, 화분이 부담스러웠죠. 다육이도 작았고요. 그래서 정말 저는 영상 많이 찾아보고 다른 분들의 다육생활 기퉁이 기퉁이에 어떤 화분들을 쓰나라고 했는데, 야, 유명 유튜버님들 그 옥상, 옥상이나 베란다 속에서 요 아이가 발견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꽃, 행복한 꽃 현아다육님 실방에서 요, 다, 요 화분을 딱 보는 순간 내가 찾던 화분인 거죠. 화분은 봤는데 이름은 몰랐는데 그때 현아님한테 댓글로 달아서 이 스크린샷 이거 어, 스크린샷 해서 요 화분 이름 알고 싶다고 했더니 행복한 꽃그릇 까미 화분이라고 알려주셔가지고 대번에 주문해서 그렇게 해서 첫 화분으로, 다육이가 좋긴 했지만 화분까지는 마음을 두지 않았던 때에 첫 화분으로 요 아이를 샀고요. 그 다음부터는 마음들이 막 커지죠. 공방 화분도 사고 이런저런 화분도 사게 되는데 여전히 저는 까, 까미 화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 까미 화분의 본래의 색깔에다가 다른 색을 사봤지만 그래도 마음 둘 중에 어떤 색이 더 이쁘냐 했을 때는 이 본래의 요 까미색이 더 마음이 간다라는 개인적인 취향이 생기네요. 이 아이들한테 다육이를 심으, 심으면 어떤 느낌일지 몰라서 지금은, 지금은 아, 그래도 구관이 명관이구나, 얘가 낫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고 기호가 다르고 또 다육이가 가지는 색깔에 따라서 또 다른 이쁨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올가을에 드린, 어, 몇몇 아이들 다육이는 요 까미 화분에 식재해보고 싶어서 언박싱하지 않은 까미 화분 데리고 나와봤네요. 어, 까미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 팔고 있어요. 팔고 있는데 뭐 여, 여러 분들의 행복한 꽃그릇도 유튜버 채널이 있는 것 같고 또 다른 분들이 소개 영상도 많이 올라와 있어서 전화번호가 나올 거예요. 그렇게 찾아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저는 무료 배송의 유-, 유혹을 물리치고 그냥 딱 한 세트 이만 칠천 원에다가 어, 배송비 들여서 딱 한 세트만 들여서 오늘, 어, 새로 다육이 새로 심어주려고 요 아이 사놓고 잊어버렸는데 삼 개월 만에 언박싱 해봅니다. 확실히 저는 까미 화분을 좋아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색상도 색상이지만 디자인이 좋아서 요 디자인이 편안해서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분 언박싱 영상으로 오늘 영상을 채워봤고요. 저는 다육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